여러분, 앞으로 사라진다는 통장이 있다고 해요. 너무 슬프지 않나요? 앞으로 사라질 통장. 바로 네, 비과세 통장이에요. 제가 1990년대 후반만 해도 3년짜리 비과세 통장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3년짜리가 사라지고 5년짜리 비과세 통장이라고 말이 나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2015년도 되면서 7년짜리 비과세가 폐지되기 시작했대요. 그럼 우리 아이들 이제 어떻게 비과세 통장 만들 수 있나요? 퀴즈 한번 낼까요? 네, 국가에서 지금 가장 높은 금리로 비과세 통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청년 도약 계좌예요. 그런데 너무 아쉽게도 이 모든 청년들이 가입할 수 있는 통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 조건에 부합한 사람들만 이 통장에 가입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런 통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정보를 돈 주고 사는 시대에 맞다고 하죠. 그래서 똑같이 6% 비과세 이런 통장이 있다고 해요. 그 통장이 궁금하시는 분은 아래 댓글 DM 남겨주세요.